돌고 돌아 흘러는 나여 나여 이리 와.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고. 엄마 아버지 박수 한번 주면 안 될까? 예. 나는 한국 사람이 아니고 태국 사람이야. 예. 어, 자, 예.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 너더라. 세상 타령 원망 말고 마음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릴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또 돌아 구름지는 한 조각 구름인 걸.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자, 예쁘게 경매. 어때요 엄마? 잘했어요? 잘했어 따봉? 이 우리 엄마가 딱, 딱 보니까 즐거움이 있네. 이 젊었을 때 한 가닥 했지? 이 한 가닥 했어? 이 두, 두 가닥 세 가닥 하면 안 돼. 이 여자가 빠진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그 디스코로 가자. 이? 그 있잖아, 그 뽕짝 먹어진 거. 엄마들이 좋아하는 걸로 가야지. 엄마들을 모르는 거 가면은 저가이나가 못하고 자빠지는 거 그러잖아. 그지 엄마이? 그래야 신나게 한번 가볼게.
준비됐나? 응. 우리 엄마도 엉덩이가 들썩들썩해.
One, two, three.
술도 싫다마는 명예 해소로 정론당 언놈을 누가 하지 나이는 밤이면 일상이 밤이면 사랑방에 새기 보면서 새들이 우는 소리를 알아보련다. 하늘 발고가 속에 너 혼자 지키는 영들 공도야 오지마 오빠가 기다 아내 나날 너를 지켜라. 몸배도 없는 나의 나리는 박지도 농수거든 백일하는 나의 어느 오시겠어. 우리 아버지는 저거 이 사람인가 무엇인가 뻔 이렇게 쳐다보고 가시네. 이 아버지 나 머리카락 더 빌고제. 이 나 여기 사람 아니요. 응. 저 태국에서 온 지 십팔 년 됐네. 이 한국이 좋긴 좋네. 이 우리 우리 내 이름이 뭔지 좀 물어봐봐. 엄마 태국 사람들이 뭘까 궁금하잖아. 물어봐. 이 꼭지. 응. 성은 뭐예요? 물어봐. 응? 성은 저씨요. 적꼭지. 응. 거기 여기 한국 사람들은 아빠 성을 따라간다는데 우리 태국은 엄마 따라가네. 우리 엄마 이름은 저탱이. <laughs> 아니요, 웃을 일이 아니요. 응. 우리 저 저 저씨만 있는 저기가 아니고, 응? 쪼씨도 있어. 쪼씨. 우리나라는 쪼씨. 응. 응? 아유, 여기는 한국은 조씨 있어도 우리나라는 쪼씨가 있다니까. 응. 응. <laughs> 응. 근데 우리 엄마 아버지는 좀 다정해 보인다. 응. 근데 길게 살아 실증 안 나? 응? 실증 안 나? 아니 혹시나 실증 나면은 나가 시집을 한 번도 안 갔네 엄마. 응. 여기 한국에 오니까는 얼마나 낯가린가 하던 거니. 내가 머리 삐끗하고 나를 안 먹고 싶대. 안 데리고 살고 싶대. 그러니까 이렇게 연식이 많은 아빠가 데리고 살아야 나는 좀 이렇게, 응? 재산도 좀 이렇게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응. 아빠 어때? 응. 내 전화번호 가르쳐줄게. 아버지 잘해요. 응? 육이팔에 십구 십구. 에오스 아버지. <laughs> 아버지, 이 각설이가 이게 이쁜 것이 이 아버지 즐겁게 해드리려고 함께 이렇게 간이 안 맞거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려. 이 그러면 되네. 이 말은 다 배워 큰 거죠. 에? 아? 에? 장구 하나 올려주세요. 장구. 장구.
당신은 나 저 바다가 날이 이별만 내 떠나간 연락도.
만날 말 못하고 헤어진 당신. 이제 와서 붙잡아 당신을 잊어내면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운 날래요. 나를 걸었네. 너무 올라갔어.
젖받치고 <clears throat> 없어 없어. 엄마 나 절벽에 그래도 이해해줘. 젖받치고 경례. 지랄하고 인사빨도 밝아 엄마 나는. 이 엄마 나 이쁜가? 이? 내, 나 지금 뜨가 죽겠어. 응. 왜 그런지 물어봐. 언니는 알지? 아유, 이, 이 뚜껑이 한 개 더 옆에 있거든. 이거 천불이 나서 못 살겠네. <laughs> 그나저나 여승 먹었을까? 이? 예, 아니 우리 얼선이 나올 때는 막 뭐 사 먹으라고 막 생일에도 사라고 막 돈도 하나씩 찔러주고라도 막, 응? 나 나오면 한 개도 안 주네. 예. 엄마 뭐, 뭐 마음에 그 찝찝 걸린 거 없어. <laughs> 이런 돈을 쓰더라도 엄마 이런 각설이한테 써야 돼. 나같이 이쁜 년은 엄마 처음 봤지? 각설이 치고, 예, 엄마 형편이 안 어울리고 나 하나만 줘봐. 피, 응? 나 쪽팔려서 못 들어가겠네. <laughs> 이 우리 엄마가 주려고 뭐 하라고? 아, 인데까지 했는데 양이 안 참가봐. 이, 나는 남자복도 없고 돈복도 없고 이 생긴 것만 이렇게 뻔질나게 생겨갖고는 내가 남자도 많고 돈이 많은지 알아. 예, 근데 나는 개털이 엄마 개털. <laughs> 개털. 예, 나 달빵 살아. 응. 자, 노래 하나 줘봐.
엄마가 나가 용, 저기 양이 안 찾는가 봐 노는 것이. 이, 이, 하는 거 보고 그럼 마음에 안 들면 또 갖고 가보려고. 그래. <laughs> 그래서 우리 엄마가 뭐 센스가 있네. 응. 엄마가 뭐 듣고, 듣고 싶은 나로 있으면 얘기해봐. 다 좋아. 응, 우리 엄마는 가린 것이 없네. 아싸! 엄마! 나 용돈 없을 때 난 뭐라. 아싸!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마. 우리 엄마가 센스 오래 오래. 언니도 땡기면 나와. 한번 괜찮아. 개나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정말세가 울어 울어 이빨 정리고 가네. 아야 어이구 다른 가슴 이놈의 바라봐 너를 버리다지 자고서 당신의 남이 아니여 소산에 시키네. 엄마는 기분 나쁘게 어떡할 건가 봐.
고를 따라 전봉가 서사한 영년을 부가면서 많은데 여름에 왜 사나운지 사고의 눈물 말을 날이 어허구나. 아버지! 아버지가 어려운가 봐. 짠짜라라 짠짜짜짜짜라라. 얼마나 멀던지 그리 얼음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 파도 가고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백번아 항해도 울고 있지 말고 아, 바다가 육지라 이별은 없었을 걸. 예. 에? 엄마 나 잘했어? 응, 나 그러면 시집 한번 보내주면 안 돼? 어, 열아홉 번 가서 솔직히. 근데 스무 번은 가야 양이 차거든. 서울 대학생? 나 대학생 싫어. 어, 너무 잘 배운 거는 싫어. 그냥 연식이 많은 오빠 해줘. 어. 그래야지 내가 재산을 챙기든가 말든가 하지. 어, 응, 알았어. 엄마 주소만 써놓고 갈게. 아이고, 도와라. 근데 아, 아버지랑 엄마랑 왜 나 떨어져 있어? 나 엄마 아버지가 딱 좋은 내 스타일인데.
왜 나만 나오면 내가 삘건 머리 써서 그럴까? 내가 색깔을 잘못 골랐네. <laughs> 이 오밤중에 이거 삐근 거를 쓰고 있으니 엄마 아빠들이 내 눈구석이 보이겠는가?
닐리라, 여기 올라와서 해.
예. 그러면 응.
그리고 하나만 하고 가수님 한번 올라가야 돼.
어. 그래. 그 엄마 우리가 통 이렇게 통을 크게 썼네.
어, 너 어, 짧게 해, 짧게.
예, 유명 가수 한번 내가 데리고 왔어.
근데 닐리라, 닐리리하고 얼수는 어?
응.
공연하고 가수님이 엿다 먹었냐 이 연배 가려더라?
요즘에는 요, 요즘에는 잘 나간 사람이 음, 그렇게 한 거요.
어, 가수가 엿을 닦고 있어. 씨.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엿 안 팔어?
<laughs>
어, 저, 저, 저 죽여버릴까 이거 오늘.
알았어요. 엄마 나 쟤한테 욕 한마디 할게. 이 새끼요. 응. 새끼가 욕이 아니요. 응. 한 끼 두 끼 새끼. 응. 새끼를 말하는 거요. 응. 엄마 여자 중에 많이 했다 야. 응. 내가 한마디 하면 열 마디를 안 해.
얼른 하나만 하고 가수 마이크 연결해주세요.
응. 응. 네.
갑시다.
내가 이거 가능하려가 모르겠다. 하하하하. 오사. 언니 이리 와. 나 혼자 뭐야? 해? 뭐 하나 들고 와야지. 기타를 들고 와. 예. 그대 모습에 내 가슴만 두고 올라와. 올라와. 자그마치 그대 눈이 내 마음을 두근거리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죽이네 용기가 없을까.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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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 난 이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지. 이거 춤을 출 줄 알아야지. 이렇게 치면 맞지 언니? 내 맘속에 그대 눈에 내 맘속에 살려버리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쿵짝쿵짝쿵짝쿵짝 말하고 싶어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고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